이기죠. 이프로님이 있는데 잘 던지시겠죠? 저보다?
이 선발 투수가 돼서 승리 투수가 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상대는 강팀. 이 강팀이 지금 TQB 리그 모교 엘리트 리그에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임드 강은규 선수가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강은규 선수가 게임원 통합 랭킹전 지금 현재 타자 홈런 2위. 제가 이런 타자를 맞이해가지고 어떤 승부를 펼쳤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자, 1회 1회 1번 타자부터 강은규 선수야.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오늘? 저는 진짜 집중 엄청 했거든요. 이때 집중 엄청 하고 정말 잘 던졌어요. 삼진을 잡을 뻔도 했어요. 근데 역시 네임드는 네임드다. 좌측으로 타구를 보냈는데 이때 사실 그 좌익수가 비둘기 선수였는데 비둘기가 제대로 날아야 되는데 앞으로 살짝 갔다가 뒤로 가는 바람에 사실 잡을 줄 알았거든요. 갑자기 애가 앞으로 나오더라고. 그러더니 다시 뒤로 가더라고. 그렇지, 뭐 그렇다고. 2번 타자, 아, 이분도 강타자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사실 제가 잘 던졌어요. 근데 그 중견수가 그 속초에서 오신 우리 워리어님인데 속초에서 이게 운전하다 오다 보니까 피곤하셨나 봐. 그래서 요 타구도 갑자기 또 앞으로 나오시더라고. 그리고 다시 뒤로 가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만세 만세 중견수에서 만세 하면서 이제 중전 중월 2루타가 돼가지고 요때 또 첫 실점을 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제 멘탈이 박살이 납니다. 볼넷을 내줍니다. <laughs> 항상 패턴이야. 멘탈이 박살나면 볼넷이야. 4번 타자를 또 제가 잘 잡았습니다. 4번 타자를 좌익수 플라이로 잡아내고, 그리고 요 5번 타자, 그래. 아, 볼 좋잖아. 아, 이거 그렇지. 이거 타구를 쳤어. 쳤는데 약간 그 마운드 쪽으로 볼이 날라왔단 말이에요. 제 글러브를 살짝 스치고 2루 쪽으로 갔는데 2루에 우리 바카스 형님이 많이 놀라셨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걸 빠뜨립니다. 아, 6번 타자는 이제 1루 플라이로 잡고 7번 타자 때는 아, 이거 수비를 믿으면 안 되겠다. 제가 삼진을 잡아냅니다. 쉽지 않습니다. 2회 이때는 이제 하위 타선을 맞이를 해가지고 첫 타자를 플라이로 잘 잡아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타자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줍니다. 역시 난 투수가 아니야. 스트레이트 볼넷. 10번 타자를 상대로 2땅으로 잡아냅니다. 그리고 다시 마주친 강은규. 내가 이거 어떻게든 잡아내겠다. 정말 집중해서 던졌습니다. 내가 진짜 인생에 한 번쯤은 네임드를 잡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던졌는데 이때 또 자꾸 이 핑계를 대면 안 되지만 이때 잘했어. 난 잘 던졌어. 이 카운트도 다 잘 잡아놓고. 자, 던졌어. 변화구 기가 막혀. 야, 3루 이거 완전, 이거 3루 이지 땅볼이란 말이죠. 3루 이지 땅볼이야. 근데 3루를 보던 우리 막내가 이게 봐봐. 쫄았어. 잔뜩 쫄았어. 그러면서 이게 차라리 글러브를 맞고 떨어뜨린 다음에 던져도 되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실제 에라가 되면 제 자책점이 아니야. 근데 또 역시 젊어서 그래. 기가 막히게 피합니다. 글러브 맞지도 않아. 바로 그냥 피해버렸어. 그러면서 <laughs> 좌전 안타가 돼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뭐 다음 타자 또 잘 잡아줬어요, 막내이가. 그러면서 2회 때는 무실점. 2회 때 무실점. 뭐 저는 요걸로 만족합니다. 2회 때 무실점. 그리고 3회가 됐습니다. 사실 2회 때부터 약간 몸이 안 좋았어요. <laughs> 제가 몸이 안 좋아서 3회 때 올라갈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오버지 크림을 미친 듯이 쳐발랐는데 안 돼. 그래서 이 3, 4번 타자한테 깔끔하게 안타 2루타 맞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패전 투수가 됐어요. 자, 야구 트릭샷 도전 피처링 메이저 이너프 레드 에디션. 상품명 이 메이저 이너프 4.0. 요거 색깔은 사실 지금 레드가 너무 잘 팔려가지고 없대요, 재고가. 그래서 흰색 아니면 그 깜장색 그걸로 드린다고 하네요. 자, 픽! 메일 안 쓰면 안 줄 거야. 확실합니다. 메일 안 쓰면 안 줍니다. 누구냐? 오, 테리어몬. 트릭샷 성공하기엔 난이도 최상 미션임. 맞아요, 이건 최상 미션이었어요. 자, 요분 테리어몬님 축하합니다. 메이저 이너프 배트. 데인저 배트. 요건 카본. 카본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요것도 메일 안 쓰면 안 주고 내부인 안 줄 거예요. 어우, 이승진님 축하합니다. 그렇지, 그 어려운 걸 또 해냈지 내가. 나이스 안타. 요렇게 두 분 제가 메일로 따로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렇지, 우리 팀 수비들이 잘 놓쳤다. <laughs> 외야 쪽으로 가는 플라이들 그 두 개만 잡아줬어도.